사이다무비툰.
내 이름은 김아름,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주부다. 지금 남편과 작년에 결혼, 행복하게 살고 있다. 라고 하고 싶지만 남편은 집안 호랑이로 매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댄다. 사귈 땐 자상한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날 우습게 보고 요즘엔 바람 피우는 건 아닌가 하는 낌새도 보인다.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가 쓰러져 입원하시게 됐다. 남편에게 사정을 설명하고 친정으로 갔다. 그런데 그날 밤 남편한테서 전화가 걸려왔다.
여보세요? 당신 지금 어딨어? 얼른 저녁 차려.
나 오늘 친정 간다고 했는데.
뭐?
남편은 그런 소리 못 들었다며 얼른 집으로 와서 저녁 차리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다. 됐으니까 빨리 오라는 남편한테 가는데 걸리는 시간도 있어서 오늘은 못 간다고 말했지만 그래도 남편은 오라고 끈질겼다. 우리 집에서 친정까지는 버스로 한 시간 정도 걸린다. 할머니 상태도 보고 싶어서 이, 삼 일은 친정에 머문다고 했을 텐데 남편은 전부 다 까먹은 모양이다.
그럼 내 밥은 어쩌고?
냉장고에 삼 일분 해놨으니까 데워서 먹어. 그랬더니 불같이 화를 냈다.
나보고 그런 대충한 음식을 먹으라고? 됐으니까 빨리 집으로 와.
나는 말도 안 되는 요구를 꼭 참으면서 오늘은 못 간다고 말했더니
그럼 내일은 무조건 와. 혼낼 거다.
내일 모레 간다니까.
거기에 장모님도 계시잖아. 됐으니까 집으로 와.
계속 그렇게 나왔다. 대체 화낼 요소가 어디에 있는 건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할머니의 상태를 보고 이튿날 바로 집으로 갔다. 고작 하루 집을 비웠다고 엉망진창이 돼 있었다. 화가 잔뜩 난 남편이 날 보기 무섭게 호통을 쳤다. 왜 맘대로 친정에 갔냐면서 날 몰아세웠다. 가기 전에 다 말했는데 이게 무슨 소린가 싶으면서도 아무 말도 안 했다. 무슨 말 했다가 더 화내면 귀찮아지니까. 화가 난 남편은 한참을 그러고서는 어떤 서류를 내게 들이댔다. 그건 이혼 신고서였다. 게다가 남편의 이름이 쓰여 있었고 도장까지 찍혀 있었다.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있으면 우리 이혼이야.
뭐?
매일 내가 뼈 빠지게 일하니까 당신이 집에서 전업주부하는 거지. 나랑 이혼하면 당신 길거리 신세 돼. 그게 싫으면 이 주 동안 반성하라고.
그러곤 남편은 이혼 신고서를 금고에 넣고 짐을 싸서 어디론가 가버렸다. 게다가 통장까지 전부 가지고 가버렸다. 반성하라고 했지만 대체 뭘 반성하면 되는 건지. 하지만 그건 찬스이기도 했다. 남편이 이 주 동안 없다. 이건 절망할 일이 아니라 기뻐할 일이었다.
남편이 간 날부터 바로 준비에 착수했다. 이것저것 할 게 많았지만 어떻게든 이 주 안으로 끝나서 다행이었다. 이 주 뒤.
야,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남편한테서 전화가 왔다. 엄청 험악했지만 딱히 무섭진 않았다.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 남편은 더욱 화를 내며 얘기를 시작했다.
왜 당신 짐이 다 없어졌는데?
그로부터 이 주 동안 남편은 정말 집으로 들어오지 않았다. 그래서 그걸 기회로 난 전부터 준비해왔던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로 했다. 그건 이혼하는 거였다. 남편이 이혼신고서에 이름을 써 보여줬을 때 기쁜 나머지 펄쩍 뛸 뻔했다. 더 이상 이런 남편이랑 같이 안 살아도 된다니 무척 기뻤다. 이혼 신고서를 냈다고 하니 남편은 웃어댔다. 어차피 내 맘대로 써서 냈을 거라면서 그건 공문서 위조니까 엄연한 범죄라고 했다. 그래서 내가 금고안을 한번 확인해보라고 하자 남편은 또다시 소리를 질렀다.
없어. 분명 여기 넣어놨을 텐데.
왜? 그니까 시청에 냈다니까. 내 이름도 써서.
왜 당신이 열쇠를 갖고 있는 건데?
왜라니, 금고 살 때 같이 갔잖아. 그러자 남편은 뭔가 생각났다는 듯이
아,
라고 했다. 그 금고는 나랑 남편 둘이서 사러 갔었는데 한 명이 열쇠를 잃어버려도 열 수 있도록 서로 하나씩 갖고 있었다. 금고를 직접 잠그면서도 나도 열쇠를 갖고 있다는 사실을 까먹은 모양이다. 남편이 나가고 나는 바로 금고를 열고 이혼 신고서를 꺼내서 내 이름을 쓰고 도장을 찍어 시청에 제출했다. 그랬더니 이번엔 이대로 자기랑 이혼하면 빈털터리가 돼 살 수 없을 거라며 다시 생각하라고. 그래서 이렇게 말해줬다. 무슨 소리야? 애초에 당신 월급으로 생활한 거 아니었는데?
웃기지 마. 매달 돈 넣어줬잖아.
겨우 삼십만 원 가지고 어른 둘이서 한 달을 어떻게 살아? 남편은 자기 월급 중에서 삼십만 원을 생활비라며 건넸고 나머진 자기가 썼다. 물론 그걸론 부족하다고 몇 번이나 말했다. 하지만 남편은 들으려고도 안 하고 그 돈으로 어떻게든 하라고 했다. 그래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결혼 전에 하고 있던 재택 부업을 다시 시작했고 예전보다 건수를 늘려 돈을 벌고 있었다. 요즘에는 일도 더 늘어나 충분히 안정된 수입을 얻게 됐다.
그런 말 못 들었어.
다 얘기했어. 기억 안 나? 그동안 남편한테도 말했다. 하지만 잊어버린 건지 관심이 없던 건지.
그런 부업으로 벌어봤자 얼마나 번다고.
남편이 말했다. 그래서 아마 당신 월급 두 배는 벌고 있다고 했더니 껄껄 웃기 시작했다.
당신 같은 전업주부가 그렇게 받을 리가 없잖아. 헛소리하지 말고 빨리 와서 밥이나 해.
안 갈 거야. 우리 이제 이혼했으니까.
어차피 갈 곳도 없잖아.
이미 집도 구했는걸.
뭐?
이미 집을 구해 나는 거기서 혼자 살고 있었다. 생활비도 제대로 안 주고 집안일도 안 도와주고 날 가정부처럼 여기는 남편 따위는 필요 없다. 그래서 이번에 있었던 일은 신이 나한테 준 찬스라고 생각했다. 분명 솔직히 얘기했어도 이혼 안 해줬을 거다. 그래서 어떻게 이혼 신고서에 이름을 쓰게 할까 엄청 고민하고 있었는데 설마 자기가 나서서 이름을 쓸 줄은 상상도 못했다. 남편이 없는 동안 짐을 싸서 집을 나왔다. 급하게 구하느라 사는 곳이 그렇게 좋은 곳은 아니지만 남편과 떨어질 수만 있다면 아무래도 좋았다.
야, 다시 생각해.
왜 내가 그래야 되는데? 이 주 동안이나 딴 여자 집에서 놀고 먹은 사람이 뭐가 아쉬워서?
무슨 소리야? 그동안 친구 집에서.
같은 회사 예진 씨 집이지? 당신 바람 피우는 건 이미 다 알고 있어.
어떻게 그걸...
난 이혼할 때 재판에서 유리할 거라고 생각해 전부터 불륜 증거를 모으고 있었다. 다행히 남편 직장에 지인이 있어서 그 사람한테 회사에서의 남편 행실을 물어보곤 했다. 예진이라는 사무실 직원 집에서 이 주 동안이나 눌러앉으며 꽤나 큰 돈을 썼다고 한다. 뭐, 무사히 이혼했으니까 앞으로는 연락하지 마.
자, 잠깐, 그냥 불장난이었어.
아, 직장 잘려서 맘 급한 거야?
그런 것까지 어떻게...
남편은 바로 얼마 전에 큰 실수를 했다고 한다. 게다가 전부터 근무 태도도 별로 좋지 않았던 터라 이번에 해고 얘기가 나왔다고 한다. 그 일을 계기로 불륜 상대한테도 버려져서 집에서 쫓겨나 어쩔 수 없이 집으로 돌아온 거였다. 그럼 할 얘기 했으니까 잘 있어.
잠깐만 기다려. 내가 잘못했어. 사과할 테니까 용서해줘. 집으로 돌아와줘.
안 돼.
부탁이야. 마음 고쳐먹을 테니까.
그런 문제가 아니야. 그렇게 남편과는 완전히 연을 끊었다. 그 후로도 몇 번이나 나한테 연락하려고 한 모양이지만 결국 자기 뜻대로는 안 됐다. 나는 새롭게 다시 독신 생활을 시작했다. 잔소리하는 남편이 없는 것만으로도 생활이 무척 편해진 기분이었다. 몇 년이 지난 지금은 새로운 남자랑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고 있다. 전 남편과는 달리 집안일도 분담해서 하고 내 말도 잘 들어주고 소중하게 날 대해준다.
더 빨리 만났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을 매일 하고 있다. 한편 전 남편 얘기를 하자면 직장에서 잘리고 나한테도 불륜 상대한테도 버려져 충격으로 쓰러졌다고 한다. 지금은 다시 취직하려고 애쓰고 있는 모양인데 툭하면 이직했던 이력 때문에 좀처럼 취직하지 못하고 알바를 하고 있다고 한다. 게다가 생활비도 돈 빠져나가는 것도 직접 관리해 본 적이 없어서 월세 내는 방법도 모르고 돈도 없어서 원래 살고 있던 집에서 쫓겨났다고 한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